그건 큰 문제가 사실 아닌데 정말 마음이 쉬고 싶어서 왔는데 정말 이번에 큰 걸 제가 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만나고요. 참 여기서 따뜻한 사람, 참 배려하는 분들도 많이 봤고 우리 또 젊은 분들 정말 예쁜 분들도 많고 우리 또 원장님 하여튼 참 인생에서 좋은 경험을 하고 갑니다. 제가 이게 미국에서는 괜찮았는데 들어오기 전에 혈압이 많이 높았었어요. 혈압도 높고 혈당도 155, 그 공복 혈당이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다 떨어져서 제가 103이 나올 때도 있었고 121이 나올 때도 있고 하여튼 지금은 제가 막 저는 별로 이래 숫자에 별로 연연 안 하고요. 제 몸 상태를 많이 이렇게 느끼는데 많이 좋아지고 제가 한마디 발이 맨날 차가웠어요. 발하고 이렇게 종아리가 차가웠는데 제가 지금 양말 안 신고 있어요. 발이 따뜻해져 갖고요. 그래서 참 많이 좋아져 갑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